자, 삼십일 번은 무슨 내용이냐면 어떤 회사나 정책에 중요한 변화가 있을 때 그걸 미리 사전에 준비할 수 있도록 미리 전보를 통해 알려라. 요게 이 글의 핵심 내용이야. 여기하고 여기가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파트. 자, we don't send telegraphs. 우리는 보내지 않는다. Telegraphs, 전보를. To communicate anymore. 더 이상 알리기 위해서. 그지? 의사소통하기 위해. 이렇게 되겠지? But it's a great metaphor. 자, 그것은, 즉 전보는 아주 훌륭한 뭐다? 비유이다. 뭐에 대한? 이게 대안이지? Giving advance notice. 주는 거에 대한 사전 통지를, 사전 통지를 주는 거에 대한 훌륭한 비유이다. Sometimes, 때때로 you must inform, 너는 알려야 한다. Those가 사람들이야. 사람들에게 inform A of B 하면 A에게 B를 알리다야. 근데 이 부분이 이 사람들을 수식하는 거야. 너에게 가까운 사람들 이렇게 돼. 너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뭘 알려라? Upcoming change. 다가오는 변화를 알려라. 자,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conveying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를 전달함으로써. 잘. In advance. 미리. 자, 이게 핵심 문장이지. There's a huge difference. 아주 큰 차이가 있다. Between이니까 뭐와 뭐 사이에 되지? 즉, 이 말하는 것과 and 여기 saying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말하는 것과 이 말하는 것 사이에 이렇게 돼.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병렬이다. 자, 즉 뭐라고 말하는 것과 from now on, 지금부터 we, 우리는 will do things, 일을 할 것이다. differently, 다르게 라고 말하는 것. 자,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 Which doesn't give people, 주지 않는 사람들에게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을 to understand and accept the change, 그 변화를 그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만큼 네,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이런 말, 이렇게 말하는 것과 and 그리고 something like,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 사이에 차이가 있다. 뭐라게? Starting next month, 다음 달부터 시작해서, 이거 분사구문이야. ing. We are going to approach, 우리는 다가갈 것입니다. Things, 일들에 differently, 다르게, 어떠한 일들을 다르게 접근해 나갈 것입니다. 자, 여기 컴마 뒤에 which니까 얘는 무슨 용법이야? 계속적 용법이니까 당연히 that으로 못 바꾸고 여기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요거는 단수가 맞아.
그 다음에 여기 saying ing는 얘랑 병렬이니까 ing가 붙어야 돼. 그 다음에 얘는 분사구문 꼭 기억하고. Telegraphing empowers. 자, 그 전보를 보내는 것은 뭐 한다? 할 수 있게 한다. 사람들이 뭐 하도록? 적응하도록. 이게 enable하고 비슷한 뜻이야. Enable A to B. A가 B 하도록 A가 B 할 수 있게 하다지. 오형식이잖아. 전형식. 전형적인. Telegraphing. 전보를 보내는 것은 involves 포함한다. The art. 기술을. 무슨 기술이야? Of seeing an upcoming events or circumstances. 다가오는 사건이나 상황을 보는 기술을 포함하고, 그리고 ing 여기 있지. 얘랑 얘랑 병렬이야. of ing가 해석이 뭐뭐 하는 이란 말이야. 얘도 뭐뭐 하는 이야. 주는 기술이야. 그지? 다른 사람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는 기술을 포함한다. 자, 뭐 할 만큼? To process and accept the change. 그 변화를 처리하고 받아들일 만큼. 충분한 시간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기술을 필요한다. 자, 병렬 기억해. Telegraph 전보를 보내라. 무엇이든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가 저, 어떤 무엇이든지를 다 수식해. 자, will take 뭐할? 사람들을 벗어나게 할. 뭐로부터? Out of가 뭐뭐부터. What is familiar and comfortable to them. What이 우리말로 것 아냐. 그지? 친숙하고 그들에게 편안한 것. 그들에게 친숙하고 편안한 것에서 이렇게 에서 그들을 뭐할? 빼내나갈, 빼낼 어떤 것이든지 전보를 보내라. 그러니까 현재 자기네게 친숙하고 편안한데 그거에서 해서 벗어나게 하는 뭐든지 정보를 미리 보내라고. 됐지? 자, 그 다음에 anything이나 something 같이 thing으로 끝나는 선행사는 관계대명사 that만 쓰지. 아, 그래서 which로 바꾸진 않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 what이니까 요거는 that으로 바꾸면 틀리고. 자, this will allow. 자, 이것은 허락할 것입니다. Processing time, 처리 시간을. 그지? 무슨 시간이야? For them to accept. 그들이 받아들이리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to부정사 앞에 for는 다 주어라겠잖아. 이걸 계속 애라고 하는, 에게라고 하는 놈들이 있는데 절대 에게라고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자꾸 에게라고 한다고. 자, 그들이 받아들일, 그들이 받아들일 만한 그 처리 시간을 허락할 것이다. 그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뭘 받아들여? 그 환경을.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는? Make the most of가 이용하다, 활용하다. What's happening. 일어나는 일을 뭘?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처리 시간을 허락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타임 다 수식하는 거야. 됐지? 자, 그들이 그 환경을 받아들이고 일어나는 일을 가장 잘 활용할 뭐야? 이런 처리 시간을 갖다 허락할 것이다. 자, 됐죠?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